평양 비행장에 착륙했습니다.
지난 2018년 11월 디아스카넬 쿠바 대통령이 국가평의회 의장 자격으로 북한을 방문했을 때 김정은 총비서는 부인 리설주와 평양 순안공항까지 나와 맞았습니다.
가운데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와 이사께서 미겔 마리오 디아스 카넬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열렬히 환영하시면서 구두낙서를 나누시고 뜨겁게 포옹하시었습니다.
평양 주민들을 동원한 대규모 환영 퍼레이드까지 펼쳤습니다.
조선과 쿠바는 굳건히 한 전호에 서 있다고 하시면서
김 총비서는 지난달 1일에는 쿠바 혁명 65주년을 축하하는 축전을 쿠바 대통령에게 보냈습니다. 이렇게 쿠바에 공을 들여왔던 북한으로서는 충격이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애는 시종 화기.
북한을 우방으로 생각하는 나라는 사실 이 지구상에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쿠바같이 중요한 형제국이 떨어져 나간다고 하는 것은 북한으로서는 충격을 받고 심각한 내부 평가를 하지 않을까.
쿠바가 남한과의 수교 사실을 언제 북한에 알렸는지는 확실치 않지만 양국 수교가 전격 발표된 것을 보면 직전까지 북한에 알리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북한은 아직 이번 수교에 대해 침묵하고 있습니다. 북한 입장에서는 남한을 제1적대국으로 몰아가는 상황에서 믿었던 형제국이 등을 돌린 셈이지만 재외 공간을 줄일 만큼 외교력이 축소되는 상황에서도 굳건히 유대관계를 유지해온 쿠바에 강하게 항의하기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